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我是롱지老师. 저는 롱지쌤이에요. 오늘은 육과颜色, 색깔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색깔을 좋아하세요? 선생님은 파란색을 좋아한답니다. 중국 사람들은 어떤 색을 좋아할까요? 중국 사람들은 红色, 빨간색을 좋아한다고 해요. 왜냐하면 빨간색, 红色가 악귀를 물리쳐준다고 생각한다고 하네요. 자, 빨간색 중국어로 红色, 빨간색 红色. 그럼 귤, 오렌지는 무슨 색이죠? 주황색이죠. 주황색은 중국어로 橙色, 주황색 橙色. 봄이 되면 예쁘게 피는 개나리, 개나리는 무슨 색인가요? 노란색, 노란색은 黄色, 노란색 黄色. 그럼 자연의 색깔이라고 하는 초록색, 초록색은 중국어로 绿色, 초록색 绿色. 선생님이 아까 어떤 색을 좋아한다고 했죠? 뭐라고요? 그렇죠. 파란색을 좋아한다고 했어요. 아직도 기억하다니 정말 똑똑한데요. 파란색 중국어로 蓝色, 파란색 蓝色. 그럼 보라보라 보라색은 중국어로 어떻게 할까요? 보라색은 紫色, 보라색 紫色. 선생님이 오늘 어떤 색깔을 입고 왔죠? 하얀색 옷을 입고 왔죠. 하얀색은 중국어로 白色, 白色. 여러분처럼 아주 새까만 머리를 가지고 있는 어린이들은 정말 예뻐요. 선생님도 그 새까만 머리가 부럽답니다. 검정색 중국어로 黑色라고 해요. 다시 한번 검정색 黑色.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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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님들이 좋아하는 색은 핑크색, 분홍색이죠. 분홍색은 중국어로 粉红色. 한 번 더 粉红色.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蓝色, 파란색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하늘색은 어떻게 말할까요? 하늘색은 蓝色 앞에다가 하늘 천자를 붙이고 天蓝色라고 읽어주면 돼요. 아주 쉽지요? 天蓝色, 하늘색 天蓝色. 이렇게 우리가 오늘 颜色 여러 가지 색깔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그러면 너는 어떤 색을 좋아해? 이렇게 물어보고 싶다면 你喜欢什么颜色라고 말하면 된답니다. 좋아해, 喜欢 무슨 什么 색깔 颜色你喜欢什么颜色? 그럼 대답할 때 난 빨간색을 좋아해 라고 말하고 싶다면 我喜欢红色.
근데 만약에 나는 싫어한다고 대답하고 싶어요. 나 검정색 싫어해, 안 좋아해. 이렇게 말한다면 我不喜欢黑色.我不喜欢黑色. 자, 어때요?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을 볼 때 중국어로 어떻게 말하는지도 생각해보고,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들과 你喜欢什么颜色? 너는 어떤 색을 좋아해? 하고 물어보기도 하세요. 중국어 정말 쉽지요? 중국어로 말하기 할 수 있어요. 加油!你喜欢什么颜色? 넌 어떤 색을 좋아해? 노래를 배우기 전에 우리 재미있게 율동을 먼저 익히기로 해요. 좋아 좋아 喜欢 무슨 무슨 什么 색깔 색깔 颜色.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좋아 좋아 喜欢 무슨 무슨 什么 색깔 색깔 颜色. 그 다음 무슨 색깔 좋아해? 喜欢什么颜色?你喜欢什么颜色? 잘하셨죠? 자, 그 다음에는요, 색깔이 나오거든요. 빨간색, 이렇게 색깔이 나올 때에는 주변에 있는 빨간색을 콕 찍으셔도 되고, 뭐 예를 들면 내 옷 중에 빨간색이라던가 내가 가지고 있는 학용품, 색종이, 색연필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 빨간색을 집어서 콕 찍어주셔도 좋아요. 그런 식으로 红色, 빨간색 红色, 주황색 橙色, 노란색 黄色, 초록 绿色, 파랑 蓝色, 보라 紫色 이렇게 콕콕 찍어도 좋고, 그리고 손으로 들어도 좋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미있는 방법은 만약에 교실에서 여러 친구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고 있다면 어, 내 옷에 있는 색깔이 만약에 빨간색이라고 할 때 红色일 때 내 옷에 빨간색이 있다. 그러면 그 친구가 일어나도 돼요. 혹은 그 학용품 색깔이 있다 그러면 찍어도 되지만 우리가 규칙을 일어나는 규칙으로 한다면 여러 친구들이 일어나면서 재미있게 율동을 할 수 있겠죠. 자, 어떤 방법이 재미있을지는 자유롭게 선택을 해주시고 이렇게 색깔마다 콕콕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不喜欢 안 좋아해, 黑色 검정색, 不喜欢黑色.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 좋아 喜欢 나는 좋아 我喜欢红橙黄绿青蓝紫 빨주 노초 파남보가 중국어로 红橙黄绿青蓝紫인데 红橙黄绿青蓝紫 한 번 더. 红橙黄绿青蓝紫 어때요? 이제 율동과 함께 노래를 하면 더 재미있겠죠? 우리 이제 율동과 노래도 함께 배워보기로 해요.
你喜欢什么颜色？
너는 무슨 색깔을 좋아해?
좋아 좋아喜欢무슨 무슨什么색깔 색깔颜色。 무슨 색깔 좋아해? 喜欢什么颜色？你喜欢什么颜色？ 빨강红色橘黄橙色노랑黄色초록绿色 파랑蓝色보라紫色不喜欢黑色。좋아 좋아喜欢나는 좋아 我喜欢红橙黄绿青蓝紫红橙黄绿青蓝紫。좋아 좋아喜欢무슨 무슨什么색깔 색깔颜色。 무슨 색깔 좋아해? 喜欢什么颜色？你喜欢什么颜色？ 빨강红色橘黄橙色노랑黄色초록绿色 파랑蓝色보라紫色不喜欢黑色。좋아 좋아喜欢나는 좋아 我喜欢红橙黄绿青蓝紫红橙黄绿青蓝紫。